태웅이가
응. 어.
그 태웅이가 그냥 저거 했었던 거 있잖아. 장난감 가지고 같은 거.
어.
아빠 이것
어.
쭉.
좀, 아빠 이것 좀 까줘.
이거 까줘? 이거 빼줄게.
응, 기억나지?
됐다. 잡았다. 이거.
이렇게 하기 싫어, 아빠.
응.
엄마처럼.
엄마처럼 어떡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싫어.
됐네. 네, 이렇게 싫어. 어, 여보, 이거 봐. 잔 진짜 특이해.
그렇게 해서 마시더라고.
이렇게 해서 마신다고?
어, 그냥 그렇게 해서 마셔.
이걸 뺏어온 게 아니라?
아니야, 아니야.
빼게끔 돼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냥 마셔, 오빠. 그냥 그거를 맥주잔 마냥 마셔. 내 말 좀 들어봐.
우와, 그래?
어, 그냥 마셔.
이거를 잡고
그렇지.
사진 찍어주는 거야?
아니, 비교.
나도 저러면 좋겠다. 돼지도.
아, 특이한 거 잘 시켰다. 여보도 한번 먹어봐. 사진 찍어줄게.
나 이거 이렇게 마셨으면 좋겠다.
음. 와. 가스가 별로 없네.
부드럽네.
역시 생맥주가 진짜 맛있다.
아, 8도인데.
응?
<laughs> 특이해, 이거까지. 밑에 받침대까지 특이해. 이것도 한번 맛보자. 봤어? 먼저 봐. 무슨 맛이야? 참 되게 특이하다.
달콤한 와인 같아.
찬이 뭐야?
스파클링.
갈릭. 그냥 맥주가 아닌 것 같은데?
스파클링 저거 같아.
엄마, 휴지 같아, 이거.
그거 휴지 맞아.
휴지야, 이거 휴지야. 물티슈, 물티슈. 손 닦았어?
물티슈 희주?
어, 물티슈, 티슈. 야, 이게 진짜, 근데 이건 맛도 있고, 모양도 특이하고.
먹는 맛이 난다.
저거는 특이하긴 한데 맛은 좀.
아, 아빠, 물을 여기 많이 넣어서 여기 손에 닦는 거 아니야?
물을 많이 넣어서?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우리 가족 짠할래?
아.
짠. 자, 태지도 우리 가족 짠.
나 이거 이렇게, 난 이거 이렇게 하고 싶어.
엄마랑 아빠랑 먹어.
태영아, 짠. 아들고 짠. 안 해?
아, 아빠,
아빠 잡아줄게.
그거 닦으다가.
어, 그래. 닦이지 마, 이제. 아.
뭐야?